기본적으로 AFC들은 여자를 건드는 걸 굉장히 겁을 많이 내. 그러니까 뭐냐면 여자한테 뭔가 요구하는 걸 너무 힘들어한다고. 여자한테 요구하는 걸 굉장히 잘해. 아까 형이 CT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여자한테 뭐 시키는 걸 굉장히 잘한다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야? 여자한테 무언가를 시키고 여자한테 무언가를 행하는데 어떤 꺼리낌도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You just say 마왕 to this camera. You just say that, okay? Don't say 마왕, okay? 왕. 여자는 우리랑 세상을 같이 살아가는 인류의 한 부분이야. 인류라고. 우리의 반쪽이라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여자를 아름답게 We are the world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같이 씨 뭐야? 팔짱 끼고 백덤블링 하면서 뭐야? We are the world를 해줘야 된다고. 근데 니네 어떻게 하고 있어 실제로? 백덤블링은커녕 그냥 여자한테 무언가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 아니 그냥 그러면 제단에다 놓고 그냥 절을 드리지 그래. 왜 여자를 꼬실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랑 같은 인류고 특별하게 우리보다 다른 사람이라고 봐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 오케이? 이것도 사실은 경험의 부재에서 오는 건데 여자를 너무 만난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실제로는 여자를 좀 많이 만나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럼 매스미디어의 폐해를 형이 좀 설명해 주고 싶은데, TV에서 여자가 어떤 걸 좋아한다. 예를 들어서 뭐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는 뭐 자상한 남자를 좋아해요. 여자들은 꽃을 사주는 남자를 좋아해요. 뭐 떠들어대고 있고 그런 걸 해주면은 뭐 여자애들이 감동받고 되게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야. 근데 멋있는 파트만 기억해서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단편 기억을 그냥 설명하는 거지. 실제로는 여자들도 몰라. 여자들도 모르고 있다고. 뭘 몰라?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모른다고. 형은 저번에 그 얘기를 했었지. 물고기한테 절대로 낚시하는 법을 배우면 안 된다고. 낚시하는 법은 어부한테 배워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을 갖고 있는 남자가 자기한테 자상하게 해주는 걸 좋아하는 거고, 좋아하는 남자가 자기한테 꽃을 사주는 걸 좋아하는 거야. 또 마찬가지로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자기를 괜찮은 음식점에 데려가는 걸 좋아하는 거라고. 근데 이건 다 결과론적인 부분이라고. 그런 걸 보고 착각하지 않도록 해. 고수들은 절대로 그런 걸 휘둘리지 않아. 고수는 뭐야? 오로지 그냥 자기가 앞에 눈앞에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 그냥 가서 꼬셔버리는 거야. 그리고 자기를 믿는 거야. 그리고 고수들 알고 있지. 어떻게 여자가 넘어오게 되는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거를 배워야지. 니네가 배워야 되는 거는 정확하게 어떻게 여자가 꼬셔지는지를 배워야 된다. 좋은 식당에서 밥을 먹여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좋은 식당 앞에서 그냥 빵 터뜨려주는 게 훨씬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여자 놓고 아사바리를 걸어버려. 아! 아! 여자가 결국 넘어가는 거는 그런 사회적 지능을 보여줘서 여자의 감정을 미친 듯이 건드려주는 거니까. 이해하냐? 그래서 형이 지금 또 감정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 여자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감정이 어떤 거야. 자기 감정이 어떤 거냐고. 그래서 고수들은 여자를 딱 만날 때 최대한 감정을 건드려서 여자한테 나한테 미치게 만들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근데 AFC들은 뭐야? 감정 따위는 아예 안중에도 없어.
감정 따위는 그냥 안중에도 없다고. 여자가 어떻게 하면 돌아버리는지에는 생각 자체를 안 해. 그냥 뭐야? 오로지 뭐만 있어? 그냥 내 감정만 존재하지. 어떤 감정? 미치겠는 자기의 감정. 내가 이 여자를 좋아하니까 미치겠는 거. 미치다 보니까 뭐야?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미쳐있는데 어떡하냐. 고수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를 딱 만났을 때 미쳐있지 않아. 안정적 상태를 이루고 있다고. 마치 뭐야? 그냥 흐르는 잔잔한 물결 같은 상태. 근데 모태솔로들은 뭐야? 여자를 워낙 안 만나니까 여자 한 명이 딱 나타나면 뭐야? 그냥 미쳐버리는 거야. 막 올라있어 혼자. 고수 딱 만나면 후후후후 이게 쳐가지고 마카로 다 부셔버리는데, AFC들은 뭐야? 감정에 혼자 미쳐있다고. 그러니까 여자의 감정을 건드려야 되는데 자신의 감정에만 미쳐있는 거야. 당연히 답이 안 나오게 돼 있어. 그냥 무조건 그르치게 돼 있다고. 그냥 무조건 발사부터 하는 거지. 자, 그리고 고수들과 AFC들 굉장히 큰 차이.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들어. 고수들은 여자랑 잘 되건 안 되건 그게 별로 큰 일이 아니야. 왜냐면 늘 여자를 많이 만나고 어디서든 여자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모태솔로들은 여자를 워낙 조금 만나다 보니까 결과에 너무 집착을 해. 그러니까 결과가 다야, 여자를 만나는 게. 고수들은 여자를 만나는 거는 그냥 사회를 살아가는 어떤, 그러니까 게임의 일부분, 우리가 게임이라고 부르잖아. 게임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잘 되면 좋은 거고 아니면 그냥 마는 거야. AFC들에서 제일 많이 찾는 게 뭐냐? 모태솔로들이 제일 많이 찾는 거야. 바로 고백이야. 어떻게 고백할 거야. 그러니까 결과를 빨리 내고 싶은 거야. 여자는 여자가 뭘 생각하는지는 아무 관심이 없어, 자기는. 그러니까 빨리 결과만 내야 돼. 그러다 보니까 뭐야? 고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만 찾는 거야. 여자가 너한테 빠지는 과정, 여자가 너한테 미치는 과정은 다 생략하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그러니까 그 마카 과정 다 빼버리는 거야. 근데 고수는 그렇지 않다고. 충분히 자기가 누군지 보여줘. AFC도 그게 없어. 딱 두절돼 있다가 갑자기 고백해버려. 어느 순간 여자는 생각도 못하고 있는데, 지연아, 생각해보니까 난 널 너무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 사실 처음 본 순간부터 반했어. 내 마음을 받아줘. 이래버린다고. 그러면 여자애가 어떻게? 아이 씨발, 넌 내 친구를 부르자! 이렇게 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일 반복되다 보니까 여자 깜짝 놀라니까 뭐야? 바로 아사바리 걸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길에서 자빠지는 거지. 지나가던 뭐야? 행인이 이렇게 세워주고, 아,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세요? 어? 어떻게 하겠어? 제가 고백하다가 아사바리 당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럼 고수들은 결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냐? 고수는 결과 중요하게 생각하지. 근데 그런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왜냐면은 여자를 만나는 게 그냥 삶의 과정이기 때문에 사회적 지능을 쌓는 과정이야. 그러니까 그냥 늘 일어나는 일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자, 보자. 고수들은 그 사회적 관계, 사회적 범위를 넓히는데 되게 애를 써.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비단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많이 만나. 그냥 클럽에서 만나는 여자친구들, 그냥 소셜에서 만나는 여자친구들, 그냥 기본적으로 여자들을 그냥 많이 만난다고. 말 걸면서 flirting하면서 그냥 만난다고. 근데 뭐야? AFC들은 여자 절대 안 만나. 그냥 딱 가만히 있다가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거 굉장히 잘못된 거야. 니네가 사회적 활동을 한다라는 거는 남자에 비단 국한돼 있지 않다고. 그러니까 남자건 여자건 다양하게 사회적 테두리를 넓혀가는 게 니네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이건 결국 다시 여자를 만날 때 DHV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여자한테 전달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꼭 선을 사회적 활동을 하는데 선을 긋지 마. 남자만 만나야 되는 사람이다. 여자는 특별한 존재다. 이렇게 하지 마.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AFC 친구들, 모태솔로 친구들은 모태솔로 탈출하기 위해서 꼭 몇 번이고 되새겨 보면서 좀 파이팅 하도록 해. 알겠어? 유튜브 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고 꼭 형이 했던 말을 단편적으로 받아들여가지고 그 요것만 보고 한 줄만 보고 막 물어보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러지 말고 유튜브 전체적으로 좀 보면 답이 나오니까 파이팅 하면서 마카라이프 하도록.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